오늘은 Who's at the door? 누구냐 넌 하겠습니다. 공포게임이고요. 공포게임, 네 맞습니다. 공포게임. 혼자 하는 <laughs> 공포게임인데 그 뭐야 게임 썸네일부터 좀 무섭거든요? 많이 무서울 것 같던데 한번 해볼게요. 천구백구십 서울. 나는 조현병 환자다. 흐릿한 환각과 환청이 이제는 일상이다. 하지만 요즘 그 환각이 점점 길어지고 있다. 이제 약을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을 정도다. 현실과의 경계는 더 흐려졌고 나는 점점 그 안에 갇혀가는 기분이다. 매일 기묘한 얼굴을 한 사람들이 약을 건넨다. 그들이 현실인지 환각인지 이제는 구분할 힘조차 없다. 그럼에도 인형 조각을 모으는 일만큼은 이상하게 마음을 가라앉힌다. 그 이유는 모르겠다. 다만 그것만이 남은 유일한 희망처럼 느껴질 뿐. 이제 정말 치료라면 나는 얼마나 더 이 고통을 견뎌야 하는 걸까. 네, 가봅시다. 취미가 근데 인형 조각 모으기? 너무 무서운데?
증세는 점차 호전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팔 일만 더 치료를 받으시면 정상적인 생활로 복귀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팔 일? 오케이.
다만 집안에서도 낯선 사람들의 모습이 보인다면 이는 환각 증상이 악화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집안에서 낯선 사람이 보여요?
그런 경우에는 즉시 처방된 약을 복용하시거나 조용히 방에서 마음을 진정시키는 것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완전한 회복을 위해 조금만 더 힘내주세요.
나 살짝 긴장돼. 지금은 조용하다. 목소리도 그림자도 없다. 이럴 때 문을 열어, 아, 왜? 문을 열어, 어, 너무 빨리. 어, 야, 취미가 호비야? 호비인데? 이게 내 방이야? 아, 매일 환각에 시, 시달리고 있어. 보통 경우엔 괜찮아. 다만 다음과 같은 환각은 주의해야 돼. 사라지지 않거나 날 쫓아오는 것. 주의, 맞다 하면 기절해. 사라졌다면 안심이야. 그래요. 환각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보이면 위험하니 절대 문을 열지 말 것. 방문자에게 약을 받아놓을 것. 내 집인 거지, 여기가? 어, 여기도 열리나? 어, 주방. 네네네, 맛있는 거 없네? 맛있는 거 안기, 안기 없나, 안기? 안기 키 없나? 김치통인가 이거? 김치 들어있는 것 같은데? 술하고? 야, 다 먹은 그릇은 좀 설거지 때 좀 놔둬라. 아, 이거 그릇을 왜 넣어놓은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여긴 왜 이렇게 어두워? 생지, 생, 생지라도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찬장이 없네? 아니, 찬장이 없어? 안 돼? 아, 누구야? 누구세요? 아, 예? 아, 너무 어두운데요? 어, 누, 누구신데요? 아씨. 아무나 문 열어주면 안 되는데?
가까이 가야 불이 켜져. 야, 너무 어둡잖아, 그래도. 여긴 뭐야? 화장실? 야, 이거 옛날식인데? 아무것도 안 보이냐? 어어, 근데 반짝반짝. 화장실 냄새 난다. 문 닫자. 야, 신발은 좀 가지런히 놓지 좀. 아, 이게 뭐냐? 이거 내일 버릴 쓰레기야? 이게 약인 것 같은데? 먹을 수 없음. 강아지. 귀엽다. 없나 본데? 볼까? 어! 아, 예. 아, 누, <laughs> 아, 누구신데요? 자꾸! 아, 약 주러 오신 분인가? 예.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데이 투. 이게 팔 일을 버텨야 되는 거죠? 위에서 무슨 소, 위에서 무슨 소리가. 예? 인형, 인형을 더 가져오라는데? 인형 내가 찾고 있어. 제발 내 귀에서 사라져줘. 진짜. 의사 선생님 저 고쳐지는 거 맞죠? 이건 뭐야? 어, 받아. 아니, 뭐 어떻게 하는 건데? 그냥 계속 약 받아 먹으면 돼, 팔 일 동안? 누구십니까? 어! 야, 진짜 왜 바뀌었어 또. <laughs> 나 진짜. 아, 왜요? 아, 진짜. 약 주쇼 빨리. 아, 나 무섭게 하네 진짜. 감사합니다. 아니, 그냥 이렇게 팔 일 가면 되는 건가? 이렇게 팔 일? 뭐야? 인형 머리다. 응, 안녕. 내 꿈은 연예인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뭔데 지금은? 어, 머리. 또 현실과 환각이 뒤엉킨다. 인형이 진짜 말하는 건지 환청인지 분간이 안 돼. 이거 다 모으는 건가? 뭐 진엔딩 같은 게 있나? 이거 다 모아서? 일단 가보자. 근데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님들? 문을 노크하지 않는다는 거임.
지금 이틀 동안 문을 노크했는데 삼 일째에 문을 노크하지 않는다는 거임. 어, 아무도 없어. 먹을 수 없대. 아, 뭐야, 그러면 뭐 있는 거잖아. 먹을 수 없고 약을 안 주면 냉장고에 들어가 있을까? 나는 그렇게 생각해. 내가 지금 이 방을 다 돌아다녔잖아? 하지만 아직 열어보지 않은 방이 있어. 약을 주지 않고 약을 먹을 수 없어. 그렇다는 건 이 화장실 안에 뭔가 있다는 거야. 어떡해? 들어가? 나 진짜 개무서워. 나 진짜 존나 무서워. 가보자. 어? 문이 저절로 닫혔는데요. 어! 제발! 어! 어! 뭔데, 슈발. 끝이야? 약 먹어, 약, 약, 약 먹어. 환각, 환각 받잖아. 못 먹는데. 아, 어떡하라고. 방문객이 오지 않았대. 아, 너무 무서워. 들어가 있자. 잠도 못 자. 아, 나. 다, 다음날 보내주세요. 다음날로 보내주세요. 어떡, 어떡하라고요. 아, 아, 어떡하라고. 아, 웃자라고. 어어? 방문객 왔어. 아, 왜 이렇게 늦어요, 진짜. 아, 빨리 오시라고요. 무섭잖아요. 아, 음. 아, 아, 무섭잖아요, 진짜. 왜 이렇게 늦게 와요, 선생님. 어,
긴급 속보입니다. 경기도의 한 산속 별장에서 심각하게 훼손된 시신이 발견되었습니다. 피해자들은 모두 외형적으로 심각한 손상을 입은 상태였으며 경찰은 추가적인 실종자가 생존해 있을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수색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
심각한 손상.
특히 별장에서 다수의 의료도구가 발견된 점으로 미루어 보아 용의자가 현직 의사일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사건과 관련된 추가 소식은 확인되는 대로 신속히 보도하겠습니다.
야, 나 이거, 야, 나 이거, 야, 나 이거, 나 이거, 이거 갑자기 너무 소름이 돋아버리는데? 이게 내가 인형이랑 있으면 안정감을 찾는 게 아니라 내가 이미 죽어가지고 내 몸과 머리를 요- 되돌려받고 싶어 하는 거 아닐까? 난 이미 죽은 거지. 근데 이제 내 몸은 의사가 토막을 내가지고 이제 그걸 찾고 싶어 하는 거야.
어, 소름 끼쳐. 설마 그러겠어? 그럴 리가 없지. 예, 선생님. 예. 약 가져오셨어요? 예. 약 주세요, 약. 감사합니다. 아니, 뭐, 팔 일째까지 그냥 가는 건가 봐. 뭐, 딱히 없는데? 저게 뭐지? 이게 뭘까요? 선샤인 의원. 야, 이름이 선샤인 의원이야. 서울시 통곡동 소망빌라. 지하 일 층. 병원이 지하 일 층이야? 이름이 나, 나시 근데 내가 아는 사람일까? 아니면 그냥 내 환상 속의 인물인 걸까? 근데, 어, 왔나? 왔다. 예? 환각이 보이면 약을 먹으라 했어. 약을 먹어. 방금 뭐였지? 어, 예? 첫, 첫날로 돌아왔는데? 우짜스까? 첫날에 데려보려는데, 어? 아직 방문객이 오지도 않았고. <laughs> 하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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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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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우, 예. 야, 발 밟히겠다. 신발 신었냐? 아, 아, 인형을 왜 거울 속에 넣어놨대? 이거 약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아, 이게 환각하고 그 방문객하고 구분을 잘해야 되네. 그네, 그네. 아, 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건 약 먹어야 돼? 바로 약 먹자. 아, 선생님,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약 먹어야 돼요, 이거. 후. 아, 아, 왜 데이 원이야? 약 먹었는데 이거 어떻게 구분하는 거야? 아니, 저거는 환각이 아니야? 아니, 약을 안 먹어야 되는 건가? 뭐지? 아, 아, 무단침입 방금 그거 진짜. 아, 뭐, 우짜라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방문객 왔다. 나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일단 열어주자. 아씨, 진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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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하겠어요. 어, 어, 아, 아, 몸통 있다. 몸통. 아, 이거 담으면 뭐 있나봐, 진짜. 근데 님들 방금 알아요? 방금 제가 기절했을 때 어항 쪽에서 저를 지켜보던 사람이 있었습니다. 알고 계시나요? 어항 쪽에서 저를 노려보는 사람이 있었어요. 뭐 하는 분인지 모르겠지만 좀 도와주시면 안 될까요, 그분? 제가 좀 힘들어요, 지금. 일단 몸 가져올게요. 아, 슈발. 발자국임? 아, 왜 그래? 우리 집에 침입자가 있나봐요. 눈썰미가 좋아가지고. 야, 나 이거 오늘 깰 수 있냐? 아. <laughs> 아. <laughs> 아니, 톱 들고 가자니까 진짜. 아, 나 이해가 안 되네. 가져올게요. 발자국이죠? 보리를 만난 건 집 앞 바다였다. 집 앞 바에서였다. 그녀는 그곳에서 노래를 불렀다. 아름다운 얼굴과 고운 목소리 나를 잡았다. 나는 그녀와 친해졌다. 이 말투 묘하게 집에 무섭게 느껴질 정도. 그러니까 나 존나 무섭다 지금. 어떡하냐. 아, 발자국이잖아 누가 봐도. 아, 어떤 새끼인데 오라 그래. 눈 감고 간다 나. 야, 어떤 새끼야 와봐. 약 먹자 약. 그냥 바로 약 먹어. 야, 그냥 신경 쓰지 마. 그냥 바로 약 먹어. 나 너무 무서워. 어, 이틀 자. 이거거든. 게임 이렇게 하는 거야. 야, 나 이거 편집 어떻게 해? 아, 편집해도 무서울 것 같아. 가자. 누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까? 다 열어놔. 귀신도 빡치게 그냥 문을 다 열어놔. 열어 제껴 그냥. 야, 화나지? 새끼야? 야, 나 화장실은 열고 싶지가 않은데. 아, 언제 오셔요? 문 앞에서 기다리자. 또 화장실 들어가야 그거 하냐? 이런 썩을.
아, 아, 내가 문 다 열어놨다고 씨, 정문을 열어놨네. 어떤 새끼지? 뛰어가서 약을 먹어? 아니, 아니 내가 집안 문 다 열어놨다고 정문을 열어놨어. 어떤 새끼가. 아, 집안에 도둑이 들었어. 집안에 도둑이 들었다고. 맞서 싸워야 돼. 저 뚫어뻥이라도 챙겨야 돼 지금. 뛰어가서 약을 먹어. 약을 먹는다 쳐. 그러면 깰 거 아니야. 근데요 님들 생각해봐야 돼요. 약이 안 먹어지면 어떡하지?
Nope.
아, 아, 약이 안 먹어져. 어떡해? 약이 안 먹어져. 밖으로 나오라는 것 같은데? 맞짱 떠 그냥? 아, 맞짱 떠. 와봐 새끼야. 문 깔고 갈게요. 아, 진짜 존나 무서워서 그래. 아, 여기 있던 거 어디 갔어 방금? 아, 머리 찾았다. 어! 약 먹어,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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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먹어, 약! 이 새끼야, 약 먹으라고! 약 먹어, 빨리! 이 새끼야, 약 먹으라고! 이제 삼 일차야. 팔 일이 있어야지 내 정신건강이 괜찮아진대. 와, 진짜 더럽게 무섭네 진짜. 어떡하냐? 쳐버리겠네 그냥. 가자 당당하게. 아, 와봐 올 거면. 어, 오셨다. 아, 일찍 오셨네. 아, 이거 확인하고 열어야 돼. 또 방꺼 진짜. 어, 그래 맞네. 아, 어서오세요. 아, 기다렸잖아요. 저 무서워요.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누나? 아, 진짜 이젠 호감형이야. 같이 있어주면 안 되나? 보자. 어, 다리다. 어, 각선미가 예술인데. 어, 가져오면 좋아하겠어 아주. 가져올까? 어느 날 그녀는 밤마다 자신을 따라오는 남자가 있다고 털어놓았다. 스토커일지도 몰라. 우리 집에 바와 가까우니 당분간 거기서 지내. 망설이던 그녀의 눈빛이 수긍으로 바뀌었다. 후, 내 꿈을 이뤄줄 때가 왔어. 걱정이 아니라 뭔가 더 깊은 의도가 느껴져. 그러니까 네 호구당한 것 같은데 친구야? 다 만들긴 다 만들었다 관절 인형. 아, 약주은 누나 언제 와?
약준 누나 언제 와? 기다리면 오나? 뭐 화장실 들어가면 또 뭐 있겠지. 들어갑시다. 깨질 건가? 안 깨지는데? 아, 뭔데? 문을 안 두들겨. 누나가 안 와. 약주로 와야 되는데 왜 안 올까? 나 이제 좀 무서운데. 에이씨, 뭐 있겠냐? 아, 지랄이잖아, 근데. 아, 얜 노크도 안 했어, 이 새끼는. 아, 먹을 수도 없대. 약 왜 있는 거야, 그러면? 아, 누나 왔어요? 진짜 누나예요, 이번에? 아, 왔네. 아, 왜 이렇게 늦게 와, 진짜. 아, 일찍 좀 다녀, 좀. 약속한 시간이 다르잖아. 근데 내가 볼 땐 환각을 무조건 한번 봐야지 누나가 오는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요, 님들? 무조건 한번 봐야지 이제 누나가 오나 봐. 저 누나 뭐 있어? 어, 왔는데? 일찍 왔는데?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야, 여기 좀 전등 좀 달아놔라, 이 새끼야. 아, 이 새끼 뭐야, 또. 아, 얘도 약 주러 온 거야? 손에 약이 없는데? 아, 뭐, 아, 약 먹자. 어, 저건 아닌 것 같아. 아, 얘 한 개씩 먹어라, 세 개씩 먹냐? 칠 일차? 아, 씨. <laughs> 아, 왜 깜빡이지? 왜 그럴까? 아, 전등 안 갈았나봐. 아, 이거 당근에 올려가지고 전등 갈아주실 분 구해야 되나? 아, 어, 카, 휴대폰 없냐? 휴대폰 해가지고 전등 갈아주실 분 찾자. 진짜. 일단 가볼게요. 아, 이 새끼 또 왔네. 적당히 해, 이 새끼야. 뒤질라고. 팔 일차입니다. 팔 일차. 이날만 버티면 이제 의사쌤이 저보고 괜찮아진다 하셨거든요? 그 진단이 정확하진 않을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의사 선생님들도 모르는 그걸 수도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의사쌤이 괜찮아진다 했으니까 호전적일 수도 있어요.
왜요? 무슨 소리예요? 뭔데요? 왜 노크 소리가 안 나? 가보자. 아, 진행해야 될 거 아니야. 앞으로 가야 될 거 아니야. 또 화장실이야? 해보던가. 오셨다. 갈게요. 어! 이봐라. <laughs> 야, 이 새끼야. 아, 야, 이 새끼, 이건 아니지.
잠시 후.
와, 대망의 팔 일차. 아까 깨? 아까, 아까 팔 일차에서 죽었나? 아까 팔 일차에서 마탱이 가버렸나? 또 귀 아파. 전등은 안 깜빡이고, 그, 하늘에서 깜빡이냐? 이거 노크 소리 날리면 이제 약 먹으면 된다. 드디어 끝이야! 어? 이상하게 조용하다. 평소에 들리던 소음이나 환청이 없다. 아, 왜 그래? 아, 진짜. 아, 너무 밝잖아. 생각한 것보다. 이쿠! 와, 뭡니까? 눈을 비벼. 이게 정상인가? 난 지금 엄청난 걸 보고 있는데. 아! 아. 왜? 데이 원이라고 말하기만 해봐. 아, 선생님. 아, 선생님. 아, 선생님. Who's at the door? Thank you for playing. 야, 존내 무섭네. 와, 나 이제 공게임은 못하겠다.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셨다면 할 일은 없으시겠다. 제가 다 해드렸잖아요? 그죠? 여러분들? 네. 다음엔 공포게임이 아닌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